빨리이해하는수학 삼 다시 일 개념북 삼십팔 쪽의 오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식의 값이 어, P루트 삼 을 Q루트 육일 때 피큐의 값을 물었네요. 우선 이제 왼쪽에 괄호는 분배를 해주고 오른쪽에 이 녀석은 유리화를 해줄게요. 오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육 마이너스 이 루트인데 유리화를 해주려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삼, 루트 삼을 곱해줘야겠죠. 그러면 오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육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분배하면 육 루트 삼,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되겠죠. 왼쪽에 항 두 개는 이제 분모에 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통분을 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, 똑같이 삼을 곱해줄게요. 삼분의 분배돼서 십오 루트 삼, 분배돼서 구 루트 육, 그리고 마이너스도 분배가 되죠. 삼분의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는 분배됐기 때문에 빈 공간에 남는 연산기호는 플러스고 삼분의 십오 루트 삼 플러스 구 루트 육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육이 됩니다. 삼분의 십오 루트 삼, 육 루트 삼 계산하면 구 루트 삼이고 이 구 루트 육, 이 루트 육 계산하면 십일 루트 육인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죠. 계산을 해주면 공간이 좀 좁네요. 오른쪽에 쓰겠습니다. 삼분의 구 루트 삼. 자, 루트 삼은 자, 문자처럼 뒤에 써도 되죠. 플러스 삼분의 십일 루트 육이 되는데 여기 약분이 되네요. 삼 루트 삼 플러스 삼분의 십일 루트 육인데 얘가 이제 P 루트 삼 플러스 Q 루트 육이래요. P 루트 삼이 삼 루트 삼이고 Q 루트 육이 삼분의 십일 루트 육이니까 P는 삼이고 Q는 삼분의 십일이 됩니다. 따라서 피큐의 값은 삼 곱하기 삼분의 십일, 십일이 되겠네요.